자, 봅시다. 사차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요렇게로 만들어진대요. 자, 근데 뭐래? 에프엑스가요, 구간 여기서 감소한대요. 그럼 이 말뜻이 뭐냐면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어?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너를 보니까 지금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도함수가 근을 갖고 있죠. 그리고 너는 삼차함수야. 음. 그럼 봐봐. 삼차함수가 최고차항계수가 양수면은 지금 y는 에프프라임엑스를 그려보는 거예요. 자, 삼차함수의 최고차항계수가 양수면은 x가 무한대일 때는 무한대로 가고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에 있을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 그냥 근을 하나 가지면은 요런 식으로 돼버리면서 x가 음수일 때 에프프라임엑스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라는 조건에 어긋나겠죠. 아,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수밖에 없어? 여기서 마이너스 일에서 튕겨야만 하겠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먼저 요 친구가 x 더하기 일을 일단 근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튕기는 순간 요거는 일단 만족을 하니까 나머지 뒤 조건을 먼저 읽어볼게요. 자, 구간 여기에서 증가한데, 자, 이거는 뭐야? x가 이보다 클 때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자, 일단 너가 영까지는 감소해야 돼. 그러면은 일단 너가 튕기면서 그 다음 근도 하나 더 가져야 될 텐데 영에서 근을 가져도 돼, 안 돼? 괜찮아요. 이렇게 돼도 어? 여기서 감소하고 여기서 증가하는 거 맞죠? 그죠? 자, 근데 또 근을 가질 수 있는 그 마지노선이 이에서 근을 갖는 경우겠죠. 그죠? 왜? 이부터는 어쨌든 간에 너가 증가해야 되거든요. 근데 근이 만약에 이보다 커지는 순간 돼, 안 돼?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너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야겠죠? 아, 그러면은 음? 요 친구가 x 플러스 일 곱하기 음, 뭐 예를 들어 x 마이너스 k 요런 식으로 될 건데요. 음. 너의 한 근은 마이너스 일이고 한 근은 k야. 근데 요 k란 친구가 영보단 크거나 같고 이보단 작거나 같아야 되겠구나. 우리가 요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얘를 전개한 게 너랑 똑같잖아. 그럼 그렇게 한번 써보시면은 너가 음, 너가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a가 일 마이너스 k가 되고 b가 마이너스 k가 되는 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k에 관해서 표현해 보면은 자, 너 제곱에다가 너 제곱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음. 그러면은 k가 영부터 이까지 변할 때 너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우리가 정하면 될 것 같네요. 아시겠죠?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우리가 어, k에 대한 이차 함수라 생각해보면은 너는 지금 대칭축이 뭐야? 대칭축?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대칭축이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너를 갖다가 우리가 함수로 표현하면은 자, k가 이분의 일일 때가 이제 대칭축이 되고요. k의 범위가 영부터 이까지니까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가 있겠죠. 그럼 영부터 이까지의 k의 범위에서 음? 요 범위에서 만들어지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결국에 k가 이분의 일일 때가 최소, k가 이일 때가 최대가 되겠죠? 그러면 최소값 구해볼게요. 여기다가 k에다가 이분의 일 넣어보시면은 이 곱하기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 되겠죠? 자, 최대값은 k에다가 이 넣을 때예요. 해보시면은 어... 사, 이, 팔 빼기 사 플러스 일이니까 오가 될 거예요. 그럼 너랑 너랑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삼 번으로 우리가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결국에 뭐 주어진 조건들을 만족하는 상황을 갖다가 어? 우리가 표현을 수학적으로 해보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표현 한번 해봤죠. 그리고 내가 지금처럼 어떤 주어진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현했으면은 그 구하라는 값 또한 내가 구한 문자에 맞게 이렇게 변형해 줄 수 있다. 이 점을 좀 기억해 볼게요. 여기까지 할게요.